안녕하세요. 이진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학교를 가기 싫어할 때, 힘들어할 때, 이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이가 엄마 오늘 학교 안 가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하면 선뜻 어 그래 가지마. 하루쯤 쉬어도 괜찮아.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저희 아이도 최근에 이제 엄마 오늘 학교 안 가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아이와 그날 하루를 보내면서 제가 느낀 것들이 좀 있었어요. 저도 옛날에는 아이가 엄마 나 학교 안 가면 안 돼? 이렇게 막 초등학교 때나 유치원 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저도 이렇게 선뜻 아이를 쉬게 해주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마음이야 어, 쉬게 해주고 싶고 뭐 아이 말 다 들어주고 싶고 그렇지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내일도 안 간다고 뭐 어떻게 하지? 뭐 한 계속 안 간다고 하면 어쩌지? 뭐 학교도 안 간다고 하면 어쩌지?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그러면 어떻게 하지? 나중에 회사도 안 다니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제 두려움이 계속 그 끝까지 이 스토리를 저 멀리까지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의 정말 그 뭔가 의욕 없고 막 이렇게 도태되고 불행한 아이의 그 모습을 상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뜻 그렇게 못하고 음 그래도 가야 돼. 음 뭐 학교는 싫다고 안 가는 곳이 아니야. 빨리 옷 입어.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억지로 막 보내고 보내고 싶고 보내게 되고 그런 경우가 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이들이 가기 싫다 그러면은 여러분도 그런 기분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이들은 사실 학교 가기 싫은 게 당연하거든요. 유치원 가기 싫고 학교 가기 싫은 게 어떻게 보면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우리도 회사 가기 싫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음, 우리도 여전히 뭔가를 계속 일상을 이렇게 성실하게 해나간다는 게 어려운데 당연히 아이들도 그렇겠죠. 그런데 우리는 다만 어, 어른이 됐으니까 책임이라든지 내 맘대로 살면 일어나는 그런 미래, 어떤 그 부작용들이 생기고, 그리고 내가 이걸 참아내서 내가 얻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아니까 <clears throat> 그 귀찮고 막 쉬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회사도 나가고 하는 거잖아요.
아이들은 아직 그런 경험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이 성실함의 가치라든지 이걸 이겨내면 내가 뭘 얻는지, 뭐 막 맘대로 하면 어떤 피해가 있는지 아직 아이들은 몰라요. 태어난 지 뭐 이제 뭐 몇 년 안 된 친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내 지금 욕구, 지금 내가 놀고 싶고, 지금 내가 쉬고 싶고, 내 욕구대로 하려고 하는 게 너무너무 당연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나 오늘 학교 안 가면 안 돼? 나 오늘 유치원 안 가면 안 돼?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아이의 이상 행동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이런 아이의 자연스러운 반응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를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아이에게 아무리 아프고 힘들고 지쳐도 무조건 학교는 가는 거야. 무조건 유치원 가야 돼. 무조건 네가 맡은 일은 네 뼈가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네 몸이 갈아 없어지는 한이 있어도 해내야 돼. 이렇게 혹시 가르치고 싶은 부모님 계신가요? 아마 그렇게 가르치고 싶은 부모님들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가르치고 싶냐면요. 음, 성실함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야. 이걸 이겨내면 너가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고, 너가 힘들다고, 조금 힘들다고 포기했을 때는 이렇게 많은 것을 잃을 수도 있어. 그래서 어, 너의 힘듦, 아픔, 너무 아플 때는 또 좀 쉴 줄 알아야 되잖아요. 너의 그런 힘듦과 이 성실함, 뭔가 해야 되는 이런 책임, 이것에서 밸런스를 너가 찾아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너무 힘들 때는 쉬는 선택을 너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고, 버틸만 할 때는 조금 힘들어도 이겨내는 선택도 해야 할 수 있어야 되고, 요걸 너가 배워가야 된다라는 걸 저는 알려주고 싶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아이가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은데 안 가면 안 돼? 라고 했을 때 이거를 큰 그런 뭔가 문제 상황으로 보시기보다는 아, 내가 이 가치를 가르칠 기회가 왔구나. 어떻게 하면 내가 이 가치를 가르칠 수 있을까? 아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보면서 아이랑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쉬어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 정도 힘든 거 그냥 참고 나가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시간을 가지고, 시간은 뭐 하루 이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몇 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육, 육 년 과정, 더 나아가면 중학교 과정까지 이렇게 긴 시간 길게 보고 그 가치를 가르쳐 나가는 좋은 기회를 오늘 내가 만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가라고 막 보낼 필요도 없고 무조건 쉬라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이 아이가 오늘 컨디션이 어쩐지 얘기 나눠보고, 음, 아까 말씀드린 그런 가치들, 내가 가르치고 싶은 것들, 이런 얘기도 해주면서 어떤 날은 어, 이렇게 많이 아프니까 쉬어보자. 음, 이 정도 아프면 쉬는 게 낫, 낫겠네. 오늘 많이 아팠는데 쉬니까 조금 좋아졌어? 내일은 힘내서 갈 수 있겠어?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가는 건 사실 우리도 실수를 하면서 가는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런 경험 할 때마다 우리도 그 밸런스를 아이랑 같이 맞춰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한테 가르쳐 주는 거죠. 아이가 결국에는 아, 내가 학교를, 유치원을 가는 것보다 이 정도 아플 땐 쉬는 게 낫구나. 요 정도 힘들 때는 그래도 좀 이겨내고 가는 게 좋은 거구나. 아이 감각에서 조금 서야겠죠. 엄마 감각이랑 아이 감각은 다르니까 아이가 좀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주고 그런 과정을 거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아이가 어, 사실 몸이 아플 때가 있고 마음이 아플 때가 있잖아요. 저는 몸이 아픈 것과 마음이 아픈 것을 사실 거의 동등하게 두고 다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엄마 나 힘들어, 아파, 나 오늘 학교 안 가면 안 돼? 했을 때 음, 그러면 병원부터 한번 가보자. 병원 가서 진찰 좀 받아보자 했을 때 아이가 어, 나 가서 병원 가서 진찰 받을래 하면 어, 정말 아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왜냐면 저희 아이가 병원 가는 거 되게 싫어했고 약 먹는 거 특히 되게 싫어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많이 아프구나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병원에 가서 진찰 받아보고 의사 선생님 그 질, 뭐, 그 병명이 나오고 아, 오늘 많이 아프니까 이렇게 아픈 날은 쉬자 하면서 집에서 좀 쉬게 해줬고요. 만약에 나 근데 병원은 가기 싫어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는 어, 근데 어, 유치원이나 학교는 가기 싫다고 안 가는 곳이 아니야. 유치원은 그냥 뭐 우리 딸은 거의 안 다녔으니까 이제 학교 얘기하는 거죠. 학교는 너가 조금 가기 싫다고 조금 몸이 힘들다고 안 가는 곳이 아니야. 음, 거기는 안 가면 이런 이런 문제도 있고 음, 가서 이런 가면 이런 이런 좋은 것도 있으니까 어, 많이 아프지 않으면 오늘은 한번 힘내보자. 교문까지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서 조금 그럴 때는 가는 것을 유도했고 갔다 왔을 때 칭찬해주고 음, 어땠어? 그러면 어, 막상 학교 가니까 하나도 안 아팠어. 또 이래요. 음, 왜냐면 본인도 조금 알거든요. 내가 많이 아픈지 안 아픈지. 그래서 막상 갔다 오니까 별로 안, 하나도 안 아팠고 학교도 재밌었어. 이렇게 할 때가 많았어요. 어떤 때는 어, 그렇게 보냈는데 학교에서 조퇴해서 돌아올 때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배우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픈 날은 어, 학교 가서도 너무 힘들어서 집에서 쉬는 게 맞구나 이러면서 둘이 이제 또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과정, 그런 과정을 굉장히 길게 보고 가는 거예요.
육 년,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멀리 보고 그걸 가르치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이제 점점 자기도 알아요. 아, 오늘 컨디션이 학교 갈 컨디션이 아니다. 오늘 컨디션이 뭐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건 학교를 빠질 컨디션까지는 아니다. 자기 기준이 서니까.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지나서 중학교 정도 들어가면 아이가 자기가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때 가서는 학교를 빠지는 게 자기한테도 굉장히 손해라는 걸 이제, 이제 어른이랑 좀 비슷해졌기 때문에 손해라는 걸 알아요. 어, 오늘 안 가면 이거 이거 못하고 이걸 또 한꺼번에 해야 되고 막 이제 계산을 한단 말이에요. 자기 삶이니까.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어른처럼 선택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아이가 말을 한 건 실은 마음이 힘든 거였어요. 근데 마음이 힘든 것도 어, 비슷한 맥락에서 저는 어떤 임계점을 넘어가서 힘든 정도라면 또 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아이가 마음이 많이 힘든 것 같아서 음, 그럼 오늘 하루 쉬자 하고 쉬었거든요. 그때 아이가 누워서 소파에서 그러는 거예요. 어, 하루 학교를 안 가도 세상은 아무 일도 없네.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쳇바퀴 같은 인생이 내가 이걸 달려나가지 않으면 큰일 날 것만 같고 그리고 이 인생이 영원할 것 같아서 너무 암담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저 그 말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가끔은 그 쳇바퀴에서 나와서 음, 이런 이 세상도 있네, 다른 세상도 있네 좀 알고 그러고 나서 선택으로 쳇바퀴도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나는 학교, 학교를 따라가고 이런 그 생활을 그래도 하겠어 라고 자기 선택으로 가야 또 좀 동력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쉬고 또 충전을 하고 이제 등교를 하게 됐는데, 음, 여러분도 이렇게 좀 길게 보고 내 컨디션을 알고 내 몸이 하는 말, 내 마음이 하는 말을 알고 학교를 가고 회사를 나가고 안 가고 나에게 쉼을 어떻게 줄지 이런 거를 판단하는 그런 좋은 기회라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 자신도 어떻게 자신의 삶을 이 밸런스를 좀 찾아가고 있는지 이번 기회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때는 개근상 받아야 됐잖아요. 저도 뭐 개근상 매년 받았거든요. 정말 뭐 특별한 해가 아니고서는 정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쭉 이제 매해 개근상을 받는데, 그때 저는 아무리 아파도 학교는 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픈 거 참고 내 뭐 힘든 거라든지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고 무조건 이제 내 책임, 내가 의무, 내가 해야 하는 거, 이거에만 이렇게 몰두하는 그런 삶을 산 거죠. 그런 삶을 이렇게 부모님께서 요구하셨고. 그런데 그런 삶을 살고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저는 내가 아플 때 나를 돌볼 줄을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쉬는 게 쉴 줄을 몰라요. 아무것도 안 하기는 해요. 뭐 이렇게 빈둥거리고 유튜브나 보고 쇼츠나 보고 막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그 정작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마음이 불안해서 나 쉬면 안 되는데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편히 쉬지도 못하고 몸은 편히 쉬지 못하니까 계속 이제 소진되고 그러다가 아프고 이제 이런 제 상태를 보면 아, 나는 이런 걸 배우지를 못한 거예요. 내 컨디션을 내가 바라보고 나, 나에게 쉼을 주고 하는 걸 못한 게 너무 좀 아쉽더라고요. 내 아이는 이렇게 안 살면 좋잖아요. 내 아이가 이렇게 영혼까지 갈아가면서 인생을 다 어, 바치고 성실함이라는 가치 하나만 가르친 거예요. 근데 성실함이라는 가치만 가르치는 게 얼마나 위험하냐면 방향을 모르고 막 달려요. 그냥 막 달려서 어딘가에 도착했어. 근데 여기가 아닌가 봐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나도 막 열심히 달려서 왔는데 여기가 아닌가 봐요? 그럼 뭐예요? 또 딴 데로 막 달리고 또 딴 데로 막 달리고 소진만 굉장히 하다가 계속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을 때서야 아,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이 세상을 누리고 쉬고 기쁘게 살질 못하고 그냥 무작정 성실하게만 열심히만 살다 가는구나. 그래서 후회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성실함이라는 가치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만 가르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가 쉬고 싶다 할 때는 그런 밸런스를 가르치는 기회로 삼으시고 성실함이란 가치도 충분히 가르칠 수 있어요. 아이가 성실하게 갔다 왔을 때 칭찬해주고 아이가 힘들 때 자기를 위해서 쉼을 선택했을 때 실은 그것도 칭찬받아야 돼요. 야, 너, 너의 컨디션을 잘 챙기는구나. 음, 그리고 그 밸런스를 잘 찾아가고 있구나. 이것도 칭찬받을 일인 거예요. 음, 모든 게 다 너무 귀한 경험들인 거죠. 우리도 지금 우리는 어떠한지 한번 바라보고 우리도 좀 쉬는 것을 배우고 나의 몸이 하는 말, 마음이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얘기 한번 해봤고요. 어, 날씨가 벌써 여름입니다. 여러분 더워지는데 어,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그리고 또 행복한 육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